안녕하세요. 건강의 달인 건달입니다. 어떤 음식을 좋아하시나요? 육식파이신가요? 채식파이신가요? 아니면 생선과 해물파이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생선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생선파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은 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의외로 생선회를 즐기는 나라는 그리 많지 않은데요. 회 하면 외국인들은 일본을 많이들 이야기하지만요. 활어회를 즐기는 나라는 우리나라를 따라올 나라는 없습니다. 회에 진심인 나라가 우리나라인데요. 우리나라는요, 반도국가라 삼면이 바다잖아요. 그래서 해산물을 많이 먹는다고 하지만요, 같은 반도국가인 이탈리아보다도 많고요, 섬나라인 일본보다도 해산물을 더 많이 먹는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도 회에 대한 특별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한 마리에 9,900원, 이런 간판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싼 횟감의 대명사가 되어버린 광어. 이런 광어에는요, 우리가 잘 모르고 있었던 놀라운 사실이 숨어져 있어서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횟집에 가서 회를 시킬 때 어떤 회를 주문하시나요? 국민의 회 대명사는 광어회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맛도 좋고 가격도 적당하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원래 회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요, 광어는 돌돔보다도 위급에 속하는 고급 생선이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도요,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처음 알게 된 내용인데요. 원래 광어는요, 가장 비싼 횟감이라는 줄가자미와 함께 횟감의 투탑이었다라고 합니다. 이러다 보니까 맛 좋은 광어를 많이 생산하기 위해서 광어를 양식을 하게 되었는데요. 줄가자미는 양식이 되지 않다 보니까 아직은 줄가자미가 돌돔보다도 귀한 횟감으로 대접받고 있는 것이죠. 광어는 단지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요, 고급 횟감에서 하급 횟감으로 전락해버린 것입니다. 광어와 반대의 횟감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민어입니다. 민어는요, 예전에는 맛도 그저 그렇고 귀한 횟감이 아니었는데요. TV 등 여러 매체에서 소개가 되면서 갑자기 수요가 증가하게 되었고요. 공급은 한정이 되어져 있는데 수요가 급증하다 보니까 갑자기 고급 횟감이 되어버린 케이스입니다. 수요와 공급의 변화를 통해 몸값이 이렇게 바뀌게 된 것인데요. 생선의 맛을 구분하는 기준이 단순히 수요와 공급 때문이라는 것이 조금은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한때는 돔과 어깨를 나란히 했던 광어가 이제는 저렴한 회의 대표가 되었다라는 것은 좀 안타까운 일이지만 저같이 광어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요, 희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더 다행인 건요, 자연산 광어나 양식 광어나 맛의 차이가 크지 않다라는 것도 정말 다행인 부분입니다. 광어는 한때 고급 어종으로 매우 비싼 몸값을 자랑했던 생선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맛있지만 값이 비싸기 때문에 양식을 하게 되었고요. 양식 기술이 발달해서 광어 양식에 성공하면서 현재 광어는 국민 횟감이라고 불릴 정도로 가장 대중적인 생선이 되었죠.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남녀노소 불문하고 좋아하는 광어에는요, 어떤 효능이 숨겨져 있을까요? 자연산 광어의 제철은 언제인지 아시나요? 자연산 광어의 제철은요, 본격적인 가을이 시작되는 10월 말에서 추운 날씨가 한창인 1월 말까지입니다. 이때 광어는요, 봄철 산란기를 대비해서 왕성한 먹이 활동을 하기 때문에 살도 오르고 기름기도 풍부해서 맛이 가장 좋을 때죠. 이제는 양식을 하기 때문에요, 사시사철 먹을 수가 있는데요. 그래도 가능하면 봄철은 맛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요, 피하시는 것이 미식가의 멋이 될 수 있겠죠. 광어는 탄수화물은 거의 포함하지 않고요, 고단백질 저지방의 흰살 생선입니다. 지방질 함유량은 100g당 3.7g으로요, 가자미와 비교해서 약 2배 정도 높은 편이고요. 단백질이 전체 중량의 약 20%를 차지합니다. 열량도 100g당 100에서 120kcal 정도로요, 낮은 편이기 때문에 체중 관리에 크게 신경 쓰는 사람도요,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다이어트 식품이죠. 다이어트 하면 닭가슴살이나 달걀, 두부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지만요, 이제는 광어도 당당히 다이어트 식품에 합류할 수 있는 우수한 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 광어에는요, 근육 증강에 효과적인 BCAA라고 해서요, 발린, 류신, 이소류신 등의 필수 아미노산을 함유하고 있고요. 시트르산이 풍부해서 피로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 칼슘과 비타민 D도 다량 함유되어져 있어서 아이들의 성장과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나이 드신 분들의 면역력 향상에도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광어에는 약간의 지방도 함유되어져 있는데요. 광어의 지방에는요, 불포화 지방산인 오메가3가 풍부해서요, 비만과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성장기 어린이의 두뇌 발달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혈소판 응집을 억제하는 EPA와 IPA가 많이 함유되어져 있어서요, 혈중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와 중성지방을 감소시켜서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요, 원활한 혈액순환을 돕는 작용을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도 효과가 있어서요, 고혈압과 동맥경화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2017년 해양수산부는요, 자체 연구를 통해서 광어의 근육 단백질에서요, 혈관 수축을 일으키는 고혈압 유발 물질인 안지오텐신 전환 효소를 억제하는 물질을 세계 최초로 발견하기도 했다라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광어의 효능은 이뿐만 아니라 글루타치온이라고 하는 강력한 간 해독 성분이 함유되어져 있어서요, 간세포를 재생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기 때문에 노화의 주범으로 손꼽히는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도 큰 효과가 있습니다. 콜라겐과 비타민 B12로 알려져 있는 코발라민 성분도 풍부해서요, 악성 빈혈을 예방할 뿐만 아니라 피부의 탄력 개선과 시력 보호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 밖에도 광어 단백질은요, 소화가 잘 되어서 어린아이나 노인분들에게도 좋고요, 칼슘과 철분도 함유되어져 있어서 성장기 아이들의 성장 발육에도 도움이 됩니다. 광어는요, 지방 함량이 많지 않아서 간장 질환이 있는 사람이라든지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나 혈압이 높으신 분들도요, 부담 없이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건강에 좋은 대표적인 생선입니다. 어떤 광어를 사는 것이 좋고 어떻게 보관하는 것이 좋을까요? 광어를 구매하실 때는요, 첫 번째로 표면이 매끄럽고 살은 약간 붉은 빛을 띠는 흰색을 사시는 것이 신선한 광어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배 쪽에 올록볼록 알이 튀어나와 있지 않는 것을 고르시고요, 윤기가 없는 것은 오래된 것이기 때문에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손질한 광어의 경우에는요, 살을 발라내서 소금과 밀가루, 후추까지 뿌려서 랩으로 싼 다음에요, 냉동 보관하시는 것이 좋고요. 네 번째로는 이렇게 살을 발라낸 뼈는 버리지 말고요, 물로 잘 씻으신 후에 용기에 담아서 냉동 보관했다가 매운탕 등 찌개를 끓이실 때 육수로 사용하시면 시원한 국물 맛을 낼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은 우리가 자주 먹지만 고급 어종인 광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이런 이야기를 이렇게 구체적으로 들으실 수 있는 곳이 바로 건달TV입니다. 앞으로도 건강에 관한 더 많은 정보를 더 정확하게 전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용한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